자, 법무부의 검찰 인사가 나왔죠. 그냥 이걸 딱 보고 있으면서 그냥 시원하더라고. 제가 검찰청의 대검찰청 조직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이게 얼마나 쉽냐면 지금 이 조직도 한번 쭉 보여주세요. 이 조직도를 보면 검찰총장 윤석열이 있고요. 여기에 윤석열이 있고 그 밑에 차장검사가 지금 새로 바뀐 거예요. 조남관. 이 양반이 윤석열의 한 기수 후배죠. 24기. 이성윤은 서울중앙지검장은 윤석열과 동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검찰총장 밑에 대검찰청 차장은 검찰의 2인자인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밑에 쭉 내려와 보시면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부장급들이 쭉 있거든요. 그중에 맨 앞에 있는 사무국장하고 기획조정부장은 뭐 사실 수사부서가 아니니까 넘어가고, 다음에 반부패 강력부장 심재철은 이번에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갔죠. 나머지 형사부장, 공공수사부장, 공판송무부장, 과학수사부장, 그리고 겸직했던 인권부장까지가 싹 바뀌었고요. 원래 감찰부장으로 한동수 감찰부장, 이분은 추미애가 임명한 감찰부장입니다. 이분 그 가끔씩 페이스북에다가 검찰 비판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앞부분에 뒷부분에 있는 거의 모든 부서가 싹 바뀌었어요. 윤석열의 라인이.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느냐. 김관정 형사부장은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이주영 대검 과학수사부장은 의정부지검장으로, 노종환 대검 공판송무부장은 청주지검장으로, 이수권 대검 인권부장은 울산지검장으로, 배용원 대검 공공수사부장은 전주지검장으로 싹 내려보냈어. 대검은 그 우리가 말하면 보통 검찰청, 그러니까 검사들이 정말 가고 싶어하는 곳이에요. 출세 코스 중에 하나라고. 지금 이 차장검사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린 차장검사 이 자리가 고검장급이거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대검의 부장들은 지검장급들이에요. 간단히 말하면은 서울중앙지검장이나 대검의 부장이나 직급이 똑같은 거예요. 이 자리에 왜 이게 싹 물갈이가 된 거냐면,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됐을 때는 막 되고 그럴 때는 윤석열한테 나름대로 인사권이 있었단 말이에요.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서 임명했던 직책들이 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윤석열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대검 차장이 바뀐 상황이에요. 대검 자체를 통제했던 사람이 법무부의 검찰국장인데 이 검찰국장이 대검 차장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윤석열은 수족이 다 잘렸다고 보시면 되죠. 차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장들이 자기하고는 가까울 수 없는 사람들이 다 왔단 말이에요. 정말 식물총장 된 거죠.
이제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어졌을 것 같은데
아니 또 그래도 혹시 사랑하는 마음으로 후배 사랑하는 마음으로 같이 먹을 수도 있는 거고 꿋꿋하게 버틸 수 있는 거고 이번 기회에 또 그 윤석열 총장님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저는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밥알이 넘어갈까요?
체중 줄이면 엉덩이 종기도 덜 생겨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법무부에서 나온 메시지 중에는 우수 형사, 그러니까 우수한 형사부, 공판부 검사들은 적극 우대했다. 저는 이 맥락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 대개의 검찰들이 예전, 지금은 없어졌지만 특수부 같은 데서 정치인 뭐 또는 재벌들 조사하고 출세하는 코스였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검찰에 가서 조사 받아보셨잖아요. 대개 보면 형사부 같은 데 가면은 하루 종일 개고생하고 있어. 그런 검사들이 출세하는 게 맞지?
사실 공판부야말로 검찰이 진짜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공판부가 한직으로 취급받고 약간 좀 이렇게 엘리트 코스가 아닌 길로 밀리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그 공소 유지 자체를 못해서 무죄가 나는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 과거에도. 그래서 정말 검찰은 누구나 검찰 스스로도 인정하다시피 근본적으로 소추기관이에요. 수사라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기형적으로 수사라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소추기관에서 소추기관의 역할로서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공판검사들이 당연히 우대를 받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특히 조남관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남관 대검 차장. 이 사람은 고검장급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대검의 대장은 윤석열이니까 그 밑에 차장, 제2인자는 고검장급이라 그랬는데 이 조남관이 이성윤과 그러니까 1년 후배예요. 이성윤의 1년 후배. 서울중앙지검장은 그냥 검사장급이잖아요. 이 사람은 23기인데 윤석열과 동기야. 근데 지금 대검 차장으로 올라간 사람이 이성윤의 한 기수 후배야. 그래서 이제 이 분석에 따라서는 이성윤이 지금 수사 제대로 하라고 중앙지검 자리 그 장을 안 쳐줬다는 분석도 있지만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이성윤의 질책성 인사이기도 합니다. 후배를 대검 차장으로 올림으로써 이 조남관 대검 차장은 사실은 윤석열과 가까울 수 없는 사이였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 입장에서 부장도 싹 바뀌었지. 거기다가 2인자인 차장까지도 자기하고 우호적이지 않은 사람이 바뀌었지. 이 상태에서 이성윤은 서울중앙지검장이라고 하는 자리는 검찰의 최고 요직이니까 검찰총장 빼고 나면 뭐 직을 유지한다는 의미는 분명히 있겠지만 실제로 이성윤은 지금 하고 있는 수사, 예를 들어서 한동훈 검언유착이라든지 이건희라든지 이런 수사의 성과를 내고 나서 나중에 보겠다 이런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이성윤 입장에서는 사실 차기 검찰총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경쟁자가 하나 생긴 거죠. 조남관 지금 대검 차장 임명되신 분. 그러니까 굉장히 묘하게 그 표현들을 이렇게 합니다. 뭐냐면은 윤석열 견제에 쌍두마차가 생긴 거.
이성윤 입장에서는 조남관보다 확실히 유리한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실무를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언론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자기의 공적을 많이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성윤이 정말 차기 검찰총장을 노린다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딱 두 가지만 처리하면 돼요. 정말로. 우리 리드래곤하고
네.
윤석열에 관한 그러니까 윤석열에 관한 수사라기보다는 윤석열의 의중에 맞는 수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요 두 개만 보면 이 사람은 거기에다가 이 두 개만 제대로 하면 언론에 쫙 깔리거든요. 이 사람 역할 쫙 깔리고 윤석열이 어떻게 검찰총장 됐어요? 그거 잘해서 됐거든요. 이성윤도 충분히 가능한 입장이 있기 때문에 되게 강한 회초리를 한 대 탁 때리는 그런 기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서울중앙지검을 고검급으로 올리겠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 서울중앙지검 자리가 워낙에 중요하기 때문에 고검급으로 올리면은 이성윤하고 조남관이 직급이 같아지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는데, 여기서 잠깐만 이제 우리가 공부 좀 하는 타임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고등검찰청은 몇 군데 있습니까? 아시는 분 B 눌러주세요. 몇 군데 있어요?
6개?
6개.
6개? 6개.
어디 어디 어디?
그 부산 있고요. 대구 있고, 대전 있고, 수원 있고, 광주 있고, 수원, 아니, 맞잖아.
서울.
서울 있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 고검장만 해도 어마어마한 자리. 그 황교안이 부산 고검장으로 끝으로 검찰을 떠났거든. 이 사람들이 갈 수 있는 방법은 검찰총장밖에 없어요. 근데 검찰총장은 상당히 정치적으로 임명되기 때문에 고검장 하면 검사장으로서는 최고로 출세한 사람들이. 서울 고검 밑에 상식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중앙지검, 동부지검, 서울, 중앙지검, 동부지검, 남부지검, 북부지검, 서부지검, 의정부지검, 인천지검, 춘천지검, 강원도까지 커버하는 겁니다. 그 밑에 지청들이 어디가 있냐면 고양지청, 부천지청, 강릉지청, 원주지청, 속초지청, 영월지청 이렇게 있고, 대전은 대전 고등검찰청 밑에 대전지검, 청주지검 이렇게 있고요. 그 밑에 뭐 홍성부터 시작해서 다 지청들이 있고요. 대구고검 같은 경우는 안동, 의성, 경주 등등 해가지고 지청이 몇 개 있고요. 부산은 부산지검, 창원지검, 울산지검 있고요. 광주 같은 경우는 광주지검, 전주지검, 제주지검 이렇게 있고. 다음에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수원고검은 이런 데 비하면 훨씬 더 좀 늦게 생겼을 건데, 수원지검은 지금 수원지방검찰청이 밑에 있고 성남, 여주, 평택, 안산, 안양 등의 지청이 있는데, 지금 그 윤석열의 측근들, 이 사람들을 다 지검장으로 내쫓은 거예요. 김관정, 이주영, 노정환, 이수건, 배용원 이런 사람들은.
지검장으로 내쫓은 거죠. 만약 이 사람들이 어디 어디 고검장으로 갔다면 이 사람들은 승진한 거에 가까운데 다 지검장으로 지금 쫓기면서 그중에 한 명 지금 법무부 연수원 기획부장으로 지금 발령난 문찬석은 아예 사표를 써버렸죠. 현재까지 상황이 그렇습니다.
자, 혹자들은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지금 얼핏 댓글만 봐도 뭐 이성윤을 믿을 수 있냐, 조남관을 믿을 수 있냐, 뭐 이렇게들 많이 하시고 더 무서운 호랑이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누가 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임은정 검사님이 어느 날 검찰총장에 임명된다 하더라도 그분도 마찬가지 더 큰 범일 수도 있어요. 근데 윤석열 때하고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윤석열은 약간 좀 고비 풀린 망아지였어요. 말 그대로 국민적인 정말 이례적으로 국민적인 지지를 받고 검찰총장이 된 사람이거든요. 사실 검찰총장 누군지 대부분 사람들도 관심이 없을 때 굉장한 지지를 받고 검찰총장이 된 사람이다 보니까 이 사람을 견제할 수 있을 만한 시스템이 부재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 직후에 바로 법무부 장관도 교체되고 이러면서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자기 라인으로 검찰이라는 조직을 장악해버린 게 문제였어요. 근데 지금 입장에서 윤석열이 사실 예를 들어서 윤석열이 다시 그 자리에 간다 하더라도 조직을 장악할 수 없는 자리에서 들어가면 그 사람이 아무리 큰 호랑이라도 꼼짝없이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견제를 지금 법무부 장관이나 대통령이 검찰이라는 조직을 어떤 식으로 견제하면서 나가는가의 문제지 이게 그 개개인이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 이거는 사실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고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 사람이 정말 이렇게 예, 어떤 다른 꿍꿍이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조직 장악을 못하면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렇지?
그 조남관 대검 차장 발령 나신 분이 올해 1월에 법무부 검찰국장 가셨었는데요. 그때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정치와 전쟁에서는 피하 구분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수사와 공판이라는 사법의 영역에서조차 피하를 구분하기 시작하면 우리 사회 정의와 공정을 세울 수 없다. 정의와 공정은 우리 검찰이 가장 먼저 추구해야 할 가치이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목표이기 때문이다.
예.
그래서 저는 검찰 개혁에 좀 같이 선두에서 앞장서 주시길 바라고요. 추미애 장관님과 함께 검찰 개혁 같이 꼭 완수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기서 참고 하나만 말씀드리면 다 좋은 말씀인데 하셨습니다라고 표현하면 안 됩니다.
했습니다.
조남관 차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지 우리야 이제 뭐 조국 장관 뭐 너무 짠하고 마음이 안타까우니까 장관님이 이렇게 하는데 아주 공적인 우리 방송에서는 그냥 경어를 쓰면 안 됩니다.
말했습니다.
네.
조남관 고검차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면 됩니다.
뭐 그래도 뭐 믿을 수가 없는 게 윤석열은 뭐 수사권 가지고 보복한 그게 깡패지 검사입니까? 뭐 이런 말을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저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성윤을 믿고 윤석열을 믿고 이건 의미가 없어요. 시스템으로 이 사람들이 속마음에 매국노의 피가 있더라도 밖으로 드러나지 않게끔 만드는 것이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 관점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볼 때 이런 그 공무원 조직을 여야로 나눠 있다고 착각은 안 돼요. 이분들은 정권이 바뀌는 거에 아무런 관심이 없고요. 오로지 내가 어디에 가서 내가 나중에 고검장이 되냐고 그런 거 따지는 거지, 이 사람이 착한 사람? 전혀 누가 착하고는 알 수가 없어요. 진짜요. 알 수가 없는 거고, 여러분 이분들은 정치 정당에 참여할 수 없는 공무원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시스템적으로 또는 인사권을 쓰고 해서 개혁하는 것도 있지만 서울대 카르텔 깨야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성윤 지검장이 임명될 때는 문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라고 엄청 띄우잖아요. 근데 지금 조남관만 해도 서울대야. 근데 왜 그렇게 되냐면 이런 인사를 할 때 추미애가 인사를 해도 이 인사가 되는 이유가 그 베이스에 깔려있는 사람들이 서울대가 많기 때문에 그래. 근데 되게 신기하죠. 윤석열이 검찰총장 서울대 바로 후배가 차장으로 들어왔으면 윤석열의 서울대 후배 조남관 차장 임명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왜 이성윤만 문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 이런 이야기를 워딩으로 쓰냔 말이죠. 그러니까 서울대를 깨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사법시험이 없어졌기 때문에 시간이 흐른 뒤에는 언젠가는 이 로스쿨 출신들이 검찰의 특채가 돼가지고 그런 어떤 것이 없이 저는 뭐 검찰의 인사가 구성이 되겠지만 그건 아직까지 먼 이야기고 앞으로 지금 서울대 카르텔을 깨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는 검찰 개혁 중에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서울대 카르텔 깨는 거. 너무 많은 요직이 올라가 있어서 서울대 안 시키고 싶어도 서울대밖에 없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사실 서울대 카르텔은 법조계의 문제만이 아니죠. 우리나라 모든 조직의 문제가 돼서 서울대가 독식하고 있는 이런 거는 분명히 말씀하셨던 대로 깨져야 될 문제고, 그거는 뭐 법조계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긴 한데 법조계의 문제만 아니에요, 결코.
내가 서울대 안 나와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야. 어? 서울대 나온 사람이 많아, 서울대 안 나온 사람이 많아.
안 나온 사람이 많죠.
그 대한민국은 지금 부동산 1% 부자와 서울대가 아직도 이렇게 하면 돼? 서울대 나오면 사람이 서울대 나와서 존경받을 만한 인물이 나는 조국밖에 없던데. <laughs> 진짜 실제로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사회적인 적폐성이 더 커요. 다는 아니겠지만 지금 조국 장관 욕했던 서울대 재학생들이 나중에 이따가 그런 놈 하나가 이따가 다시 2부에서 나올 텐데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적폐성 상상을 초월하죠. 그 기득권성이.
그러니까 서울대 가는 이유가 기득권 되려고 가는 거잖아요.
예.
우월성이죠. 우월성, 우월성.
그러니까 그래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뭐 그 부분에서 이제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제가 늘 말하죠. 엘리트의 환상. 엘리트에 대한 환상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시험 잘 본 사람에 대한 환상이에요, 사실은.
예.
엘리트도 아니야. 시험 잘 본 사람이 엘리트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시험 잘 본 사람일 뿐이야. 그러니까
그럼 이렇게 의사랑 변호사 인사 뭐 어떻게 봐야 돼요?
저는 주사위 던져가지고 <laughs>
시험 잘 본.
아이고.
아무튼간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서울대는 공부를 잘하고 교육을 잘 받았으니까 잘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단순히 생각하는 경향이 좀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있어요. 공부 잘하고 열심히 했던 사람이잖아. 그 사람 많이 맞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경우 좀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구조가 서울대 중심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아니 사법고시 출신한 사람의 50% 이상이 서울대 출신인데 서울대생이 많이 합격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저기 뭐야 학계를 몇 퍼센트 이상을 서울대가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서울대에서 논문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구제적인 문제를 간과하고 서울대 출신이 무조건 우수할 것이라는 환상도 좀 벗어나야 되고, 그리고 서울대 출신이 이루고 있는 학맥이라든지 학벌 그리고 이렇게 학연 이런 것 때문에 이루고 있는 이런 우리 사회의 수많은 적폐하고 관련이 없을 수가 없죠.
예, 예. 강용석, 나경원, 김진태의 공통점은 서울대 나왔다는 거죠.
<laughs>
우병우, 김기춘.
아, 그렇지, 그렇지. 에이씨. 자, 그 이야기는 여기까지. 어쨌든 추미애 장관이, 내가 만약에 윤석열이라면 오늘 바로 사퇴각이죠.
네.
더러워서 못해 먹겠든, 앞으로 일 못하겠든 사퇴하는 게 맞고요. 추미애 장관이 이 정도는 내가 봤을 때 어마어마한 도박한 거라고 봐요. 실제로 개인 추미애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지금 검찰이나 판사들 중에 지금 SNS 통해 가지고 곳곳에서 이렇게 두더지처럼 튀어나오는 놈들이 있어요. 다 적폐라고. 뭐 그 디테일한 이야기는 수도 없이 할 수밖에 없는데 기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검찰 관련한 역사에서 이만큼의 인사가 이루어진 적은 사실 없었다고 봐요. 검찰총장의 부장들을 싹 잘라버린 거잖아요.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며칠 전에 또 우리 초 선생님도 이럴 줄 알고 그 우리 그 윤석열 총장님 빨리 이야기 하고 있잖아요. 이야기가 뭐냐면 검찰총장 그만두고 대화하자고 했으니까 빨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